안녕하세요. 이십이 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교육 영상입니다. 쓰리디 사람 간 상호작용 데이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본 데이터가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위지윅스튜디오 박기주입니다. 쓰리디 사람 간 상호작용 데이터에 대한 소개와 활용 서비스 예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중에서 이제 본 데이터는 이제 사람 간 상호작용입니다. 이 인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이 인과 삼 인의 데이터고요. 총 팔십 가지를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에서 이제 학습에서 활용하시기에 이제 어떤 분은 이미지, 어떤 분은 영상, 또 어떤 분은 또 좌표 데이터가 필요하실 텐데 이를 수집을 해서 labeling을 통해서 에이아이 학습에 적합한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본 데이터는 동작이 사용되는 모든 분야에서 적용이 가능하고 뭐 엔터테인먼트 분야냐 국방, 또 뭐 감시, 또 의학 등등 되게 다양한 사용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축 목적은 이제 브이알, 에이알, 엠알, 메타버스, 뭐 게임과 같은 엔터테인먼트 쪽도 있고요. 또 동작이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 산업군, 뭐 제조도 될 수 있고, 뭐 군, 뭐 국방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곳에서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구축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기술과 메타버스 기술 산업 촉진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어, 구축되는 데이터는 일단 영상 데이터, 또 이미지 데이터, labeling 데이터, 모션 캡처 데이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션 캡처 데이터는 이제 업계에서 많이 사용하는 에프비엑스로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구축 방법으로는 이제 저희가 동시 촬영을 여덟 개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하고요. 모션 캡처 수트를 입고 하는 경우, 뭐 일반적인 복장을 입고 하는 경우를 이제 다양성을 갖추기 위해서 저희가 선별해서 했고, 데이터를 가공하고 검수하고 하는 형태를 플랫폼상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키포인트 개수는 저희가 모션 캡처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사용하는 기준하고 또 실제 사람이 직관적으로 그 관절을 뭐라고 부를까에 대해서 이제 혼용해서 저희가 사용을 했고, 뭐 업계 전문가분들이라면 이미 너무 익숙한 이름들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척추 관절 같은 경우는 좀 더 저희가 자세한 데이터를 만들고 싶어서 이제 척추의 관절 개수를 좀 늘려서 저희가 추정을 해서 이제 가공을 하였고요. 그래서 원천 데이터 같은 경우는 labeling 데이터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제이피지에서 JSON 파일로, 제이슨의 구성 요소는 이제 다음과 같은 메타데이터 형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름과 부위, 뭐 위치 등등이 포함되는 거죠.
이건 제작 도구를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제작 도구는 Smart 에이알이라는 이제 labeling 플랫폼을 활용을 했고요. 그래서 가공 tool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열어서 이제 이미지를 불러서 이미지 상에서 포인트를 찍는 거죠. 근데 이제 처음부터 포인트를 찍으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auto labeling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드리고 실제 이제 annotation 하시는 분들이 이를 보면서 수동으로 편집을 가능하도록 해서 이제 사람과 기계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라, 이제 labeling을 하였습니다. 구동 환경에서 실행까지 뭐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데이터 학습을 위해서는 이제 저희가 세 가지 방법을 일단 선정했는데요. 뭐 동작 데이터를 분리하는 되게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와이오더블유오는 어, 투디 이미지나 동영상을 가지고 이제 검출을 하는 방법인데, 뭐 Darknet, ResNet 모델을 결합한 구조고 손실함수를 어떻게 설계하냐에 따라서 이제 학습률이 결정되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데이터는 지금, 지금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는 지금 여전히 학습 중이어서 전체 데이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결과 자체는 뭐 validation은 확인할 수 있는 수준이고, 예, 양호한 데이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방식으로는 동작 분류를 위한 pose convolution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영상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행동 및 클래스 데이터를 종합해서 이제 뭐 train, validation, test set을 분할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습이 진행된 것들에서 로그 파일을 보고 알 수는 있는데, 뭐 테스트 결과들을 봤을 때 이제 상호작용 데이터에서 이제 목표 성능보다 더 좋은 성능으로 이제 데이터가 됐기 때문에 데이터가 유효하게 이제 저희가 가지고 뭐 그 labeling이 되어 있다. 이제 유효한 데이터 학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세 추정을 위한 티씨엠알 같은 경우는 어, 쓰리디 keypoint의 이제 디티 값을 활용해서 비디오 프레임을 통해서 또 T, 에스엠피엘이라고 하는 feature를 추출한 것을 튜닝을 하고 최종적으로 삼 차원 mesh를 예측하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학습을 해서 이 인, 삼 인 같은 경우는 엠피제이피 목표 성능보다도 좋은 성능으로 네, 낮은 에러를 이제 도출하는 그러한 결과를 받았습니다. 지금 뭐 여기서는 세 가지의 인공지능 뭐 학습 모델을 가지고 저희가 유효성 검증을 했는데, 이 외에도 상당히 많은 알고리즘들이 있고, 또 이런 알고리즘의 성능은 기존에 이제 국외에 구축되는 이제 뭐 또 다른 또 reference가 되는 dataset들과 혼용해서 학습을 한다고 하면 이 데이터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보다 더 좋은 인공지능 뭐 엔진을 개발하거나 활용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모델 학습에 대해서는 응용 서비스는 뭐 저희가 구축, 학습, 사업화 이렇게 보면서 이제 동작이 들어가는 여러 가지, 특히 상호작용 동작이 들어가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이 사람이 어떠한 동작을 취하고 있는 것인지, 뭐 감정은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을 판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산업용 로봇 제작에도 활용될 수 있고, 또 저희 위지윅스튜디오는 게임이나 영화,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이제, 이제 그쪽을 사업 분야를 잡고 있는데 이쪽에서는 또 직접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에이아이 기반 동작 분석 서비스가 가능하다라고 저희가 예시하였고요. 네, 이것으로 저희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저는 위지윅스튜디오 박기주고요. 혹시 뭐 본 데이터에서 궁금하시거나 뭐 구축 과정에서 궁금하신 것들, 또 인공지능 뭐 엔진에 대한 것들, 또 뭐 데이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예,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